주 삼 회 일 시간 근력운동, 생물학적 나이를 팔 년 젊게 만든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매주 일 시간씩 삼 회 근력운동을 실시하면 평균적으로 생물학적 나이를 팔 년 더 젊게 유지할 수 있다는 결과가 발표됐다. 이 연구는 사천팔백 명을 대상으로 진행되었으며 웨이트 트레이닝이 뼈와 근육 건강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을 강조하고 있다. 연구진은 웨이트 트레이닝이 신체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고 염색체 끝에 위치한 텔로미어의 길이를 측정했다. 텔로미어는 디엔에이 염기 서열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며 세포가 분열할 때마다 그 길이가 짧아진다. 텔로미어가 짧아지면 세포는 더 이상 분열하지 못하고 노화하거나 사멸하게 된다. 이전 연구에서도 텔로미어의 길이가 긴 사람이 짧은 사람보다 수명이 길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이번 연구에서 혈액 샘플을 분석한 결과 웨이트 트레이닝을 가장 많이 한 참가자들이 가장 긴 텔로미어를 보유하고 있었으며 운동을 자주 할수록 이 점이 더욱 커지는 것으로 나타났다. 주당 십 분의 웨이트 트레이닝이 생물학적 나이를 약 다섯 개월 낮추는 효과가 있으며 이 혜택은 나이와 성별에 관계없이 일정하게 나타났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주당 구십 분의 근력 운동은 평균적으로 생물학적 나이를 삼 점 구 년 더 젊게 만드는 효과가 있었다. 연구를 주도한 래리 터커 교수는 모든 유형의 근력 운동이 텔로미어 길이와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다. 특히 매주 십 분의 근력 운동을 할 때마다 텔로미어 길이가 평균 육 점 칠 염기쌍 더 길어지며 구십 분의 웨이트 트레이닝을 통해 텔로미어 길이가 평균 육십 점 삼 염기쌍 더 길어질 것으로 추정된다. 참가자들의 혈액 샘플에서 나이가 한 살 증가할 때마다 텔로미어 길이가 평균 십오 점 사칠 염기쌍 더 짧아지는 것이 확인되었으므로 구십 분의 웨이트 트레이닝은 생물학적 나이를 평균 삼 점 구 년 젊게 만든다는 결론에 도달했다. 터커 교수는 근력 운동이 비만을 억제하고 근육을 증대시키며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등 건강과 수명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설명했다. 그러나 연구진은 근력 운동이 텔로미어 길이를 늘린다는 것을 직접적으로 증명하지는 못했으며 상관관계가 반드시 인과관계를 의미하지는 않는다고 덧붙였다. 이 연구는 웨이트 트레이닝과 텔로미어 길이 사이의 상관관계를 밝혔지만 웨이트 트레이닝이 생물학적 나이를 줄이는 원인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다.